월남 패망과 내부의 적 제2편 베트남의 내전에서 국제전으로. 베트남 공화국 즉 월남의 정부군은 1960년 12월 말부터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 즉 NLF의 대대적으로 전개된 베트콩의 게릴라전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밀리기 시작했다. 따라서 군사고문단과 군사물자를 지원해왔던 미국은 베트남 공화국의 정부군을 대상으로 정규전에 대비한 군사훈련뿐 아니라 게릴라전에 대응하는 교육, 베트콩 전술에 대한 대응훈련 등을 실시하고 헬기, 장갑차 등 최신 장비를 지원하는 상황에서 1964년 8월 2일 통킹만의 공해상에서 미국의 구축함이 순찰 도중에 월맹 해군의 어뢰 공격을 받는 사건이 발생했다. 통킹만의 월맹군 어뢰 공격 사건이 발발하자 미국은 베트남 전쟁에의 개입 수준을 한층 더 높여 통킹만 사건 직후 1964년 8월 5일에 항공모함의 전투기를 출동시켜 월맹의 해군 기지, 유류저장고 등을 폭격하였다. 1965년 2월 7일 월맹의 정규군이 남베트남의 중부 고원지대의 미군 고문단 숙소, 비행장 등의 기습 공격을 가하자 미국은 북위 17도선 이남에 국한시켰던 제한전을 벗어나 북위 17도 군사분계선 이북의 군사시설, 항구시설에 대한 공습을 대대적으로 개시하였고, 동년 3월에는 미국 해병 2개 대대를 다낭에 상륙시켰으며 동년 5월에는 미국 지상군을 파병하면서 베트남 전쟁의 미국화로 전환되었다. 베트남 전쟁의 미국화로 전환되면서 미국은 한국, 오스트레일리아, 타이완 등 자유우방 25개 국가들에게 남베트남 지원을 위한 파병을 요청하였다. 이에 한국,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 타이완, 필리핀, 태국, 스페인이 파병을 하며 참전하였다. 한국은 1965년 10월에 해병여단의 청룡부대를 파병하였고, 이어 육군인 맹호부대, 백마부대 등을 파병하였다. 이처럼 미국의 요청에 따라 자유우방 국가들의 전투부대, 비전투부대 등이 파병되면서 내전에서 국제전으로 전환되었다.
베트남 전쟁은 1964년의 정치적 혼란기에 게릴라전에서 정규전으로 확대되었고 1964년 8월 2일 통킹만 사건을 계기로 북위 17도 이남의 남베트남 지역 내의 제한전에서 북베트남 전역으로 확전되면서 베트남 내전에서 국제전으로 비화되었다. 월맹은 월남의 정치적 사회 혼란 등을 전략적으로 이용하면서 전쟁의 결정적 승기를 잡기 위해 중국과 소련의 지원 아래 월남 지역에 대규모 정규군을 본격적으로 투입하기 시작하였다. 월맹군의 규모는 1965년 말에 약 20만 명이었고 1966년에 들어와서는 30만 명을 넘었다. 월남 지역 내의 베트콩의 주력군과 지방군의 주요 지휘관 간부들은 월맹에서 파견된 정규군 장교들이었다. 1964년 8월 2일 통킹만 공해상에서 월맹 해군이 순찰 중이던 미국 구축함에 어뢰 공격을 가하는 사건이 발생한 이후 1965년 2월 미국 공군의 하노이 폭격이 시작된 이후 소련은 미사일, 미거기, 각종 전차와 야포 등을 지원하였고 중국은 경기관총, 박격포, 로켓 발사대, 각종 탄약 지뢰 등을 지원하였고 지상군 2개 대대, 고사포 사단 등 전투부대를 파병하였다. 북한도 월맹에 군사고문단, 공군 전투부대, 심리전부대, 특수전부대, 고사포부대, 공병부대, 총기, 군복, 의약품, 식량 등을 지원하였다. 그리고 북한 공군은 약 60명의 조종사들이 3개월에서 6개월 단위로 교대하며 파견되어 미 공군기의 공격으로부터 월맹의 수도 하노이 영공을 방어하는 임무를 수행하였다. 북한 고사포 부대 역시 미군의 공중 폭격으로부터 하노이를 방어하는 임무를 수행하였다. 북한의 심리전 부대는 베트콩을 대상으로 한 한글 교육을 실시하면서 한국군 주둔 지역까지 진출하여 청룡부대, 맹호부대, 백마부대 등 한국군을 상대로 납치, 회유, 귀순 등의 활동을 펼쳤다. 북한 특수전 부대 등 지상군은 1967년부터 파병되었고 1970년 11월 이후에 2개 정규군 대대, 1975년에 총 4개 대대급 규모가 주둔하면서 각 전투에서 월맹군을 지원하였다.
북한은 월남 내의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을 현지에서 지원하는 활동을 전개하면서 베트콩 전투원들을 북한으로 초청하여 3개월 단위의 게릴라 훈련을 평양 근교의 순안, 청진, 양원 등지에서 연인원 800명을 훈련시켰으며 1968년에는 평양과 해주에서 약 40명의 중대장급 요원들을 훈련시켰다. 북한은 단순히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의 활동을 지원하는 수준에 머무르지 않고 남베트남 민족해방전선의 투쟁활동, 게릴라전, 정치공작 등 주요 전술을 한반도 공산화를 위한 대남 전략에 활용하기 위해 벤치마킹하였다. 감사합니다. 책 연필이었습니다.